매주 목요일에 만나는 코너 이유미의 스포츠, 이유미 스포츠 전문 작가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코너가 지금 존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
네, 제가 늘 고심합니다. 무슨 소식을 전할까.
<laughs> 예.
코로나십구 얘기도 한두 번이고, 근데 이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사실 국내 스포츠는 거의 셧다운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거의 비상 중에 비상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해도 되는 측면이 스포츠라는 것이 관중들이 불특정 다수가 모이게 되고, 네, 가까이에서 같이 운동, 그러니까 경기를 볼 수밖에 없고, 선수들 역시도 그 몸으로 부딪히는 운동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지금 선수들도 무척 긴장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불특정 다수가 또 밀집하게 되는 거잖아요. 예. 음. 예. 음.
그리고 일단 선수들이 단체로 있다 보니까 합숙도 많이 하게 되니까 여러모로 좀 위험에 놓인 부분이 스포츠긴 해요.
그러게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어, 프로 배구, 프로 농구 현재 진행 중인 거 경기들 다 무관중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음. 예.
이런 분위기로 가다가는 리그를 중단하자라는 얘기까지 지금 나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사실 선수들이 관중 없이 경기를 하는 게 크게 동기부여가 될 수는 없거든요.
음. 그러게요. 예, 예.
또 사실 선수들이 그 응원해주는 힘으로 경기를 뛰는 것도 있는데 경기 자체가 선수들 입장에서는 뭐 재미없다 이런 걸 떠나서 조금은 의미 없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음.
실제로 그리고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 누가 가서 확 좋다고 박수치면서 응원하는 것도 좀 이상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스포츠가 타격을 어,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지난 이 시간에 아마 K리그 개막전이 연기될 가능성이 높다 했는데 연기가 됐고요.
그러게요. 음. 예. 연기됐습니까?
예, 그리고 오늘 들어온 소식으로는 그 케이비오가 시범 경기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예.
취소를 했어요.
아, 예.
근데 이게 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거든요. 시범 경기 도입된 이후로.
그렇군요.
그리고 핸드볼 리그도 조기에 중단을 했고요.
예.
어, 삼월에 원래 부산에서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가 열릴 예정이었는데 이건 연기가 됐거든요.
예. 아.
그리고 한국 복싱 국가대표팀 같은 경우는 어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예 올림픽 예선을 치르러 못 갈 뻔했어요. 왜냐하면 이 대회가 원래 우한에서 열리려다가 <laughs> 우한에서 못 열리고 요르단 암만에서 열리기로 돼 있었는데 요르단에서 한국인의 입국을 금지시켜 놓은 상태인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암만요. 예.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수들 같은 경우는 올림픽 예선도 뛰어보지도 못하고, 물론 올림픽이 지금으로서 열릴지 안 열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출전권 획득을 하러 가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지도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이쪽 대회 조직위원회가 그 요르단 정부의 협의 끝에 코로나십구의 음성 판정을 받는 선수들은 입국을 허용하겠다 이렇게 협의를 해서 일단 그건 일단락이 돼서 공항으로 출발을 했는데 카타르 항공에서 탑승을 거절한 거예요, 또.
음. 예. 예. 예.
아, 산 넘어 산이네요, 정말.
네, 그래서 요르단, 주한 요르단 대사관에 연락을 해서 발빠르게 그나마 대처를 해서 일단 출국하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어쨌든 이제 예선전을 뛰게는 됐는데요.
그렇군요. 예.
또 어떤 일이 있냐면 케이비엘, 그러니까 프로농구 외국인 선수들이 자체적으로 계약을 파기하고 자진 퇴출을 <laughs> 신청하고, 네, 네.
아, 나 못 뛰겠다, 한국에서.
그래서 케이티의 더햄 선수는 계약 파기하고 돌아갔고요, 미국으로.
불안해서. 아. 예, 예.
그리고 오리온의 사보비치 선수는 이제 본인 아내가 출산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빨리 계약을 종료시키겠다 이러고 내일 떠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음. 예. 그렇군요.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상황입니다, 스포츠계가.
한마디로 지금 난장판이네요, 정말로.
네, 그러니까 스포츠계는 뭐, 네, 운영 자체가 파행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와, 예. 초토화가 됐네요, 진짜. 그렇네요. 아, 뭐가 지금 뭐 최초, 뭐 최초 이런 게 너무 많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그 가톨릭, 천주교 미사도 이, 이백삼십육 년 만에 다 중단, 처음으로 중단했다고 그러고, 그 영화계 얘기 들어보니까 하루에 팔, 전국의 관객이 팔만 명 늘었대요.
네,
그래서 그 집계한 이후에 최저 관중, 최저 관중, 뭐, 뭐, 예, 예,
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영화 관람이나 스포츠 관람이나 비슷하게 모두 모여서 따닥 붙어서 보는 것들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좀 이해가 되죠. 숫자가 줄었다는 건 당연하게. 네.
그러게요. 그렇군요. 도쿄올림픽 얘기를 좀 하셨는데, 도쿄올림픽 지금 뭐 개최하느니 마느니 요게 좀 뭐 좀 구체적으로 나오는 게 있나요?
네. 일단 일본 쪽에서는 이렇다 할 입장은 나오고 있지는 않은데요.
음,
그동안에 아이오씨 쪽에서도 좀 함구하는 입장이었는데 좀 의미 있는 얘기가 하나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예, 음,
어, 아이오씨 위원, 그러니까 사십이 년째 아이오씨 위원으로 재직 중인 캐나다 수영선수 출신 딕 파운드 위원이 에이피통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코로나십구의 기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대회 자체를 취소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전망을 했습니다.
예. 크다라는 전망.
네, 그러면서 어, 일 년 정도 연기하자는 의견은 아무래도 현실성이 없다.
어,
왜냐하면 올림픽 조직위원회, 뭐 올림픽 규모라든지 티비 중계권이라든지 광고라든지 조직의 예산이라든지 이런 게 이 이천이십 년에 맞춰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연기하는 건 현실성이 없고 또 촉박한 시간 문제 때문에 장소를 변경해서 열리는 것도 어렵다.
음, 그렇죠. 예,
이렇게 선을 그었거든요.
음,
이 파운드 위원은 복잡한 준비 사항을 고려한다면 늦어도 개막 두 달 전에는 결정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월 말까지는 적어도 아이오씨와 일본 그 조직위원회에서 결정을 내려야 된다라는 입장을 보였는데요.
예. 칠월 중순에 열리나요?
칠월 말입니다.
칠월 말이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파운드 위원의 의견이 사실 아이오씨의 공식적인 입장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본인의 의견도 분명히 들어간 거지만 이 파운드 위원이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십이 년 동안 아이오씨 위원을 하고 있었고 그 아이오씨 내부 사정을 그 누구보다 잘 알, 아는 또 요직을 많이 거친 거물급 인물이라는 점에서 지금의 사태를 보는 이 아이오씨의 위기의식을 좀 읽을 수 있는 그런 인터뷰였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음, 그러게요. 어, 음, 음.
지금까지 여러 차례 위기 속에서도 하계올림픽이 취소된 건 전쟁 때밖에 없었어요.
아, 전쟁 때는 취소가 된 적이 있어요?
네, 세계대전을 치르던 천구백십육 년 천구백사십 년, 천구백사십사 년 단 세 번, 세 번뿐이었는데 이런 뭐 전염병이라든지 어떤 사건, 사고 때문에 취소된 거는 없었던 상황이거든요.
어, 예. 음. 그렇군요. 예전에 이제 오, 그 올림픽은 아니지만 지카 바이러스 때문에 브라질에서 아, 리우 아 올림픽이군요.
네, 브라질 리우, 리우 올림픽 때 그랬죠. 네.
그것도 아 헷갈렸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때도 어쨌든 열렸잖아요.
네, 열리긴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안 가겠다고 불참을 선언하기도 했기 때문에 저는 일본 대회가 만약에 열린다 할지라도 그렇게 불참하는 선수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로농구 선수들이 자진 퇴출을 신청할 정도면 외국에서 보는 시선은 좀 더 심각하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예. 음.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런 그 파운드 위원회 어, 인터뷰가 발표가 되니까 일본은 이건 아이오씨의 공식 입장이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어, 다음 달 있을 성화봉송 이제 그 행사 같은 경우는 무관중으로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다.
예. 음. 예. 예.
이렇게 밝힌 상태인데 사실 일본 입장에서는 빨리 코로나십구가 잠, 이렇게 잠잠해져서 정상적인 개최를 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일본이 이 올림픽을 준비하는데 지금 십오조 정도의 비용을 투자를 했다고 하고요.
아, 어마어마한 예.
아이오씨 같은 경우도 어, 후원한 기업들이 있잖아요.
예, 예.
육조 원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돈의 논리로 아이오씨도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사실 이걸 생각한다면 이걸 그냥 전면 중단시키고 취소하는 건 사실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아이오씨 쪽에서도 이 상황을 좀 심각하게 보고 있다, 그렇게 봐지는데 사실 어, 저는 어, 물어보잖아요.
예. 그러게요. 예. 음. 음. 음.
취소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좀 사실은 이 현상으로 보면 취소해야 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선수들의 이 노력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조심스러워요, 사실은.
예. 음. 그러게요. 예.
왜냐하면 어떤 선수에게는 마지막 올림픽일 수도 있고요.
음. 예.
평생 이십 년 넘게 운동을 한 선수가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를 올림, 이 도쿄올림픽을 통해서 얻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선수가 사, 이 올림픽을 가지 못한다면 내 사 년 후를 장담할 수도 없는 게 이 스포츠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한다면 그냥 취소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하기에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이 우리 스포츠 관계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고 쉽게 말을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좀 이 문제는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러게요. 아직 뭐 시간이 좀 있으니까 뭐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이제 코로나 얘기 <laughs> 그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 너무 힘들어요.
네, 힘듭니다.
저도 진짜 매일 힘들고 매일 방송에서 코로나 얘기 하려니까 좀 밝은 얘기 좀 해보죠.
네, 네, 네.
김광현 선수 시범 경기, 시범 경기 나왔어요.
아, 출발이 너무 좋아요. 네, 나왔어요.
예.
일단 이십삼 일에 어, 첫 등판을 했습니다. 데뷔전을 치렀는데 물론 시범 경기였지만 오 회 팀의 세 번째 투수로 데뷔전을 치렀고요.
예. 음. 예.
뉴욕 메츠와의 경기였는데 일 이닝 던졌는데 볼넷 한 개, 안타 없었고요.
예. 음.
삼진 두 개, 구속이 백사십팔 킬로미터.
음.
네, 나쁘지 않았죠.
어. 예.
근데 오늘 이제 우리 시간으로는 아침에 어, 세인트루이스의 선발 투수로 예, 시범 경기에 나왔고요.
예. 어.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경기였어요.
예.
이 이닝 던졌습니다.
음.
물론 시범 경기에서는 그렇게 이 이닝 정도밖에 던지지 않으니까 예, 삼, 삼진 세 개 잡고 단 한 명에도 출루를 허용하지 않았고 어, 구속은 백오십일 킬로미터까지 올랐어요.
그렇죠. 예. 어. 어, 컨디션을 좀 조기에 끌어올린 것 같아요, 지금.
네, 빨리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김광현 선수가.
어.
왜냐하면 지금 이 시범 경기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선발 자리를 꿰찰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니까.
그러니까요. 예. 음.
근데 역시 주무기 슬라이더가 지금 통하고 있거든요.
예.
김광현 선수는 슬라이더가 장기인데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의 속도로 날아가요, 슬라이더가.
아, 그건 뭐 직구랑 거의 차이가 없는데 그 정도면.
그러다가 차이가 없어요, 거의.
예, 예.
그러다가 우타자 기준으로 볼 때 뭐 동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자 입장에서 보면 몸쪽 아래쪽으로 확 휘어서 들어오거든요.
예. 무릎, 무릎으로 휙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서, 어, 타자 입장에서 보면 직구라고 생각하고 대비했는데 갑자기 변화가 되면서 확 밑으로 들어가니까 칠 수 없는.
예. 음. 예.
그런데다가 이 슬라이더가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이면 훨씬 더 빠르게 느껴지겠죠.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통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게요. 어. 음.
그래서 두 경기를 그 종합해 봤더니 삼 이닝 무피안타, 무실점, 오 탈삼진.
어, 타,
선발 경쟁에서 밀리지 않는 성적표라고 볼 수가 있죠.
일단 뭐 안정적인 것도 중요한데 탈삼진이 많네요.
많아요. 예.
어.
그래서 김광현 선수에게 케이케이라고 김광현 선수 지금 부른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삼진을 잘 잡기 때문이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네, 맞습니다.
예. 김광의 케이케이인가요, 혹시? 아.
그러니까 그 현 발음이 어렵다고 해요.
예, 예.
광현 발음이 미국인들에게는 어려워서.
맞습니다. 옛날에 그래서 김병현도 비케이라고 했잖아요.
맞습니다. 비케이랑 똑같은 의미예요. 근데 이제 게다가 삼진도 많이 잡다 보니까 중의적인 의미로 지금 김광현 선수의 케이케이라고 불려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예, 예. 어. 어, 분위기가 좋네요.
네, 분위기가 무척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경쟁자 마르티네스 얘기를 제가 김광현 선수 얘기하면서 했을 텐데요. 이 선수가 이십사 일 뉴욕 메츠전에 나와서 일과 삼분의 일 이닝 사 피안타 이 실점, 좀 주춤한 편이었기 때문에 일단 현재로서는 오선발 경쟁에서는 김광현 선수가 조금 앞서가고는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분명히 또 이 주무기 슬라이더가 간파당할 거거든요, 메이저리그에서는.
음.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더 좀 퀄리티 높은 슬라이더로 타자들을 요리할 수 있는지는 이제 김광현 선수의 몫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음. 예. 그러게요.
내일은 류현진 선수가 드디어 나섭니다.
어, 예.
네, 어, 시범 경기 첫 선을 보이는데요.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경기인데 이 이닝 정도 아마 던질 것으로 보이고 한 사십구 정도, 사십 개 공 안팎으로 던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뭐 감독이 그랬다고 그래요.
음.
류현진 선수가 원하는 만큼 편한 대로 던져도 좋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니까.
음. 신뢰를 뭐 바, 많이 받고 있네요.
네, 상대가 미네소타 트윈스인데요.
예. 음.
아메리칸 리그가 원래 타선이 좀 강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미네소타 트윈스 같은 경우가 지난 시즌에 아주 막강한 타선으로 어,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 우승을 했었던 팀이니까 어, 강력한 타선을 한번 상대해보는 그런 느낌으로도 류현진 선수가 시범 경기를 좀 한번 맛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음. 음. 네.
뭐 여기서 못 던진다고 해서 류현진 선수가 일선발을 놓칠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어느 정도 어, 연습량으로 이 시즌을 어느 정도의 컨디션으로 데뷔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잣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네요. 그러게요. 음. 두 선수 다 잘해서 인터리그 때 한번 맞붙는 모습 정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매치업은 완성이 돼 있으니까요.
예, 예.
예, 마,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있으니까 기대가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기성용 선수.
네.
K리그에 온다 안 온다 하다가 뭐 이적료의 보상금까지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은 한국 못 오고 스페인 리그로 갔어요.
네. 스페인 리그로 갔습니다.
예.
기성용 선수가 출국을 할 때 스페인으로는 간다라고까지는 얘기를 하고 갔어요.
음.
그래서 기자들이 막 취재를 통해서 뭐 어디를 간다, 어디를 간다 막 얘기가 나왔었는데 결국은 스페인 일부 리그 마요르카.
예.
네, 공식 입단할 팀은 아니죠.
마요르카. 사실 많이 알려진 팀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성적을 봐도 강등권인 십팔 위에 머물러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그 유럽 리그는 뭐 잘 아시겠지만 팬들은 십팔, 십구, 이십, 보통 스무 개 팀이 하니까요.
예, 예.
십팔, 십구, 이십이 팀이 이 부 리그로 내려가거든요. 다음에는.
음.
근데 지금 십팔 위권이니까 어쩌, 어떻게든 강등권을 탈출해야 되는 그런 과제를 안고 있는 게 마요르카 팀이고, 그런 의미에서 잔류 경쟁을 하기 위해서 좀 이 미드필더진을 좀 보강했다.
예. 음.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마요르카에는 일본의 미래로 불리는 열아홉 살의 쿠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음.
이 선수가 원래 레알 마드리드로 어, 갔다가 어, 지금 마요르카로 임대 이적이 돼서 뛰고 있는 그런 선수인데, 한, 그러니까 포지션이 겹치지는 않아요.
어. 예. 음.
같은 미드필더라도 아마 그 기성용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형 미드필더의 자리에 있겠지만 쿠보는 공격형 미드필더 쪽 자리에 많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두 선수가 화합해서 오히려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성용 선수 하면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고참 선수잖아요.
예. 수비형 미드필더. 예. 예. 음. 예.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좀 한일전 아닌 한일전을 그 작은 경기 내에서 미니 한일전을 볼 수 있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음. 예. 팀도 이기고 뭐 기성용 선수가 좀만 더 잘하고 뭐 이러면 최고죠.
네, 네. 네, 그랬으면 좋겠고, 이 마요르카 같은, 마요르카 팀이 시즌 종료까지 지금 열세 경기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예. 예.
어, 삼월 이일에 헤타페전을 시작으로 이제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세비야, 프리메라리가 일 위에서 오 위 팀 안에 드는 팀들과의 맞대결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음. 예. 음. 와, 허, 험난하네요.
특히 바르셀로나 하면 메시가 있잖아요.
예. 메시가 있군요.
그래서 과연 세계적인 선수들과 맞대결, 그중에서도 기성용 선수가 메시를 만나는 장면, 우리가 곧 볼 수 있을 전망인데, 삼월 이일 헤타페전을 나설지는 아직 미지수인 상태예요.
예. 음. 음.
왜냐하면 아직 기성용 선수가 경기에 나서려면 경기력 회복이 좀 관건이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찾아보니까 마지막 실전 무대가 일월 초에 잉글랜드 에프에이컵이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는 한 달여를
한 달 반 이상을, 예, 못 뛰었네요.
네. 그리고 그전에도 경기를 자주 뛰지는 않았기 때문에 과연 이 실전 감각이 어느 정도 올라올지가 관건인데 이미 합류하자마자 훈련에 돌입해 있는 상태니까 헤타페전을 좀 건너뛰더라도 바르셀로나전 삼월 십오일인데요.
예. 음. 그러게요.
이때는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음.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내부 경쟁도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레노 감독이 이끄는 마요르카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인데 여기에 지금 어, 아드리스 바바와 살바세비아 이 두 명이 붙박이 주전으로 뛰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과 약간 주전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예, 예. 어. 예, 예.
그러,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성용 선수가 이 주전 경쟁에서 좀 이겨야 자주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사 개월의 단기 계약이거든요.
음.
이, 그러니까 시즌이 끝나면 일단 계약은 끝나게 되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좋은 인상을 받는다면 계약이 연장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성용 선수에게도 무척 중요한 경기, 마요르카에게도 남은 기간 동안 강등권을 꼭 탈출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 기성용 선수가 스페인 리그 프리메라 리가를 뛰게 됐다는 상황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서로의 어떤 뭐 요구 조건이 잘 맞아 떨어졌으니 좋은 성적만 내면은 좋은 결과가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기성용 선수의 일단 프렘 라리가에서의 짧고 굵은 도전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 예. 메시 선수는 이겨야죠, 그래도.
아, 좀 한번 잘 맞고, 예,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유미 스포츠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